설희의 부동산 서리TV.
오늘은 서산시 갈산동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총 4,096제곱미터입니다. 평수로 1239.04입니다. 이분할하여 2048제곱미터만 매매를 하신다고 합니다. 평수로 619.52입니다. 도시지역으로 웬만한 건축물은 거의 다 지으실 수 있습니다. 도로가 붙어 있어 접근성이 좋으며 인근에 4차선 도로가 있습니다. 근처에 산이 있어 공기가 맑아 요양원을 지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파트 단지가 있어 유동인구 수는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호텔도 주변에 있어 카페 등을 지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매매가는 7억 2천만 원으로 평당 100만 원입니다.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번호로 문의 주신다면 친절하고 전문적인 상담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